연결! 예, 팔월의 마지막 주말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 계시나요? 오늘은 제가 이곳, 자, 포승읍, 즉, 어, 미군 부대에서 인접한, 즉 한 오 분 이내 거리에 있는 험프리 힐즈, 그 다음에 케이 식스 부대에서 한, 어, 오 분 이내 거리에 있는 어느, 어, 야산 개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이 천오백 평, 이 이제, 어, 개발 토목공사를 하고 있는 곳은 계단이 일 계단, 이 계단, 삼 계단, 사 계단, 오 계단, 오 계단 제일 위에 부지예요. 약 한 천오백 평 정도 됩니다. 이미 자 근생으로 허가가 나가지고 토목공사가 진행이 됐습니다. 이곳을 제가 무슨 용도로 사용했으면 좋을까 하고 제가 이렇게 컨설팅을, 특수물건 컨설팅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을 연구차 현장에 왔습니다. 자, 보시면은, 자, 이 단지 내 전체가 약 어, 렌탈 하우스를 짓는다면 백여 세대 지을 수 있다는 그런, 어, 야산입니다. 그리고 저 앞을 한번 보실까요? 저 앞에를 보시면은 저 앞에가 바로 팽택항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제가 뭘 앉힐까 생각 중에 뮤지엄, 여러분 뮤지엄, 개인 미술관, 개인 박물관, 아니면은 쿠키도 굽고 커피도 내리는 그런 아, 유명한 카페를 하나 만들어 볼까, 어, 컨설팅 해볼까 이런 생각입니다. 어느 단지에 산 중턱에 또는 산 꼭대기에도 쿠키 굽고 그 다음에 커피 내리는 커피점도 냅니다. 즉 빵집도 냅니다. 자, 요사이는 우리는 시대가 변해가지고요, 손님이 거기 좋다 그러면 찾아가는 그런 시대거든요. 자, 이 단지를 제가 유심히 살펴보면서 뭔가는 뭔가는 새로운 아이템으로 제가 연구를 하고 있으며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컨설팅 보고서를 만들어서 제가 제시를 할 것입니다. 자, 오늘 이 야트막한 이, 어, 산지에서 여러분에게 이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. 약 천오백 평 되고요. 자, 이런 부지를 원하시는 우리 공인중개사님 또는 우리 독자 여러분, 자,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컨설팅, 어드바이스, 가이드 컨설팅을 해드릴 것입니다. 지금까지 김종언이었습니다. 충성!